입력 2018.2 74시 54분 스포츠조선 김영록 기자, 골든디스크의 얼굴들에서 트와이스가 과거 대상 수상을 회상했다. 27일 목 밤 11시에 방송되는 JTBC 골든디스크 33주년 특집 골든디스크의 얼굴들, 이하 골든디스크의 얼굴들은 오는 1월 5일, 토, 6일, 일 에 열리는 제33회 골든디스크 어워즈를 앞두고 지난 역사를 되짚어보는 특집 프로그램이다. 내레이션은 에이핑크의 정은지가 맡았다. 이날 방송에서는 골든디스크에서 수상 한 가수들의 이야기가 그려진다. 1집 앨범으로 신인상과 대상을 동시에 수상한 유일무이한 기록을 가진 가수 변진섭을 비롯해 태진아, 김완선, H. O. T 토니, 가드, 아이유, 트와이스 등 쟁쟁한 국내 최고의 아티스트들이 직접 당시 수상 소감 등을 밝혔다. 트와이스는 걸그룹 기준 최단기로 데뷔 1년 만에 제31회 골든디스크에서 대상을 수상했었다. 당시를 회상한 멤버 나연은 감히 대상은 상상도 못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도 참 꿈같은 순간이었다고 밝혔다. 쯔위 역시 골든디스크 수상은 우리 멤버들에게 정말 큰 의미였다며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었던 힘이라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바로 지난해 32회 골든디스크 어워즈에서 여자 솔로로서 10년 만에 대상을 수상한 아이유는 골든디스크의 얼굴들에서 그날 상을 여러 개 받았는데 기분 탓이었는지 모르지만 대상이 유독 무겁더라며 대상의 무게를 느꼈다고 회상했다. 이어 앞으로 10년 동안 여러 번 골든디스크에서 인사를 드리고 싶고 작년 무대보다 더 많이 준비해서 멋진 무대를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다. 이외에도 골든디스크 어워즈의 수많은 레전드가 전하는 이야기는 27일 목 밤 11시에 방송되는 JTBC 골든디스크의 얼굴들에서 확인할 수 있다. 루나플라이 스포츠커슨.com 30만원대 고려천홍 삼진에코 46,000원 판매 100세트 안정 홀로 생존. 쓰나미로 동료 잃은 가수 성탄절 연금으로.